이번에는 춘천지검장을 지내는 등 삼십육 년간 검사 생활을 한 권태호 새누리당 청주 청원 예비후보에 대해 검증해 보겠습니다. 권태호 후보는 이천칠 년에 한 공직자 재산 신고액이 사십억 원에 이르는 자산가입니다. 권 후보는 팔십 년대 말 대표적인 투기 지역이었던 분당 서현동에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었는데요. 그 매입 과정이 석연치 않다고 합니다. 오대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, 충북 청주시 청원의 새누리당 예비후보로 나선 권태호 후보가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동서인 강모 씨와 함께 매입한 팔백팔십 제곱미터 규모의 농지입니다. 지목상 논이지만 벼농사를 했던 흔적은 없고 나대지에 가깝습니다.
이게 다 논인데 거기를 다 돋아서 저기서부터 말도 못해.
네. 네네.
저 또랑이로 저리 올라가봐 저리 엄청나지.
음, 엄청 더러워요?
저기 저 시래기.
성남시 서현동에 있는 권태호 후보자의 논입니다. 이 나무가 심어져 있는 이 땅에는 보시는 것처럼 사람의 손길이 오랫동안 닿지 않은 흔적이 역력합니다.
이게 다 서울시장 땅이지.
그런, 아, 그래요?
예, 근데 다 묵었던 거야, 이거 다.
대부분. 아, 예. 거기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직접 농사도 짓고 그러나요?
농사짓는 사람 없죠.
문제는 권 후보가 서현동 농지를 사들인 시점입니다. 권 후보가 농지를 매입한 천구백팔십칠 년은 관련법에 따라 자경농민만 농지를 살 수 있던 시절이었습니다. 특히 농지와 거주지와의 거리, 즉 통작거리를 규정해 외지인의 매입을 제한해왔습니다. 실제 당시 권 후보의 주소지는 서울 성동구 구의동, 서현동 농지와 직선거리로 십칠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. 이에 대해 권 후보는 매입 당시인 천구백구십칠 년 통작거리 제한은 이십 킬로미터 이내로 적용받았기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
공직자윤리위원회에서 다 그런 부분 다 검증돼서 다 서명된, 다 그 검증된 내용이에요.
아, 예. 아, 그러십니까?
아무런 그 요건이 다 맞으니까 다 그렇게 된 거지.
예, 예. 예.
그러나 당시 적용하던 농지 매입에 대한 통작거리 제한 규정은 다릅니다. 권 후보가 농지를 매입했던 천구백팔십칠 년은 통작거리를 사 킬로미터 이내로 엄격하게 제한했던 시기입니다. 이십 킬로미터 이내로 확대된 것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부터입니다. 구십 년도 일 제곱미터에 구만 원대였던 이 땅의 공시지가는 현재 백만 원이 넘습니다. 호가는 수백만 원을 웃도는 것으로 파악됩니다.
그 전체 파일을 키우는 거에.
권 후보는 검사 시절 채소 반찬값이라도 아끼기 위해 배우자가 상당 기간 직접 작물을 재배했다며 투기 의혹을 부인합니다.
펜션과 음식점, 전원주택이 모여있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일대입니다. 권 후보는 이천이 년 공직자 재산신고를 하면서 이곳 삼만 구천사백여 제곱미터 임야를 배우자 최모 씨가 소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재산공개 내역을 보면 참고란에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부증여, 즉 배우자 최모 씨가 장인으로부터 증여받았다고 적어놨습니다. 그런데 등기부를 확인하니 등기 원인이 증여가 아닌 매매로 돼 있습니다. 배우자 최 씨가 아버지가 아닌 서울 동대문에 사는 김모 씨로부터 매입한 것으로 기재돼 있습니다. 매매로 가장한 편법증여 의혹이 제기됩니다.
이제 매매로 해야지 나중에 상속세를 덜 무니까 양도세라든가.
아, 예. 아, 예.
그러나 권 후보는 당시 증여세를 납부했다며 편법증여 의혹을 부인합니다. 청평면 임야는 이 후보의 배우자가 매입한 이후 땅값이 크게 뛰었습니다.
오만 원 달라왔을 거야.
아, 평당 오만 원?
예. 그 마이천 평이면 벌써 육억 아니요.
저렴하네요. 네. 네, 육억이네요.
권 후보는 대검 공안과장과 대전고검 차장검사, 춘천지검 검사장을 지내는 등 삼십육 년 동안 검사로 재직했습니다. 뉴스타파 오대양입니다.